어, 롯과 룻은 그 이름에 점 하나의 차이가 있지만 어, 굉장히 전혀 다른 삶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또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 가요 중에 제 시대 노래는 아닌데 어, 님이라는 글자에 <laughs> 점 하나만 찍으면 어, 도로남이 돼버리는 장난 같은 인생사라는 이제 그런 가요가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 이 노래 들으면서 죽습니다. 어, 그런데 이 점 하나 정도의 그런 작은 차이인 것 같지만 그 찰나의 선택이 완전히 다른 인생을 그려낸다. 성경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이야기하는 진리 중에 하나입니다. 어, 신앙은 지금을 바라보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은 미래를 기대하면서 멀리 바라보고 그리고 저 영원한 삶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쪽을 선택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반대로 불신앙이라는 것은 그냥 지금의 그 현실에만 만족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나에게 주어진 필드, 내 삶을 바라보면서 어, 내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배제하는 것, 하나님을 포함시키지 않는 것. 이게 바로 불신앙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롯은 모든 것이 풍요로운 상태에서 하나님을 배제합니다. 자기 마음에 합한 대로, 자기 소견에 좋은 대로 하나님 없는 선택을 하게 돼요. 어, 사사시대의 이스라엘 공동체가 막 여기저기 두들겨 맞고 그리고 깊은 영적인 침체기 가운데 들어가게 되잖아요. 그 이유를 성경은 한 문장으로 표현합니다. 그들이 자기 소견대로 행했기 때문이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선택을 했던 이 롯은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그 주신 것까지 다 잃어버리게 되는 안타까운 인생의 말로를 경험하게 돼요. 자, 그런데 룻은 가장 가난하고 어려운 이때에 보이지 않지만 그 신실하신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인생을 가장 완전하고 좋은 길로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 결과 롯은 어, 보아스라는 아주 아름다운 열매를 수확하는 인생을 살게 되고 이방이었, 이방인이었던 그 룻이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이름을 올리게 되는 그런 영적인 기염을 토해낸다라는 거죠. 어, 선택은 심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심느냐에 따라서 내가 거둬들이는 그 열매가 결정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형편과 상황과 그리고 이 필드에 상관없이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의 씨앗을 파종할 수 있는 깨어있는 성도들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반드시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선한 열매, 아름다운 열매, 칭찬받을 열매, 본이 될 만한 열매들을 수확하는 인생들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배제하고 나의 욕심을 채우는, 그러니까 자기 소견대로 그런 어둠의 씨앗을 파종하는 성도들에게 좋은 열매가 수확될 리가 만무하다라는 거예요. 어, 저는 우리 올포원 시청자 모든 분들이 선택은 심는 것이다라는 이 영적인 명제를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그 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선택을 할 때에 반드시 우리 올포원 시청자 모든 분들의 인생 가운데에 예수님 닮은 아름다운 결과물들을 선물로 얻게 될 줄로 분명하게 확신합니다. 어, 저희 교회가 스리랑카 오지에 학교를 건축을 했어요. 그래서 지난달에 그 봉헌 예배를 드리러 스리랑카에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사실 가운데 하나가 음, 이 스리랑카는 아시아 최초로 감리교회가 들어온 국가예요.
아.
그래서 이 감리교회 유산이나 아니면 이 감리교회 흔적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이 영적인 아주 좋은 이런 유산들이 남아있고 보존되어 있는 국가가 바로 이 스리랑카입니다. 어, 특히 이 아시아 최초로 세워진 그 감리교회에 가보면 어, 감리교 운동을 시작하신 존 웨슬리 목사님과 아주 막역한 사이였던 이 토마스 쿡 목사님의 그 흔적들과 여러 가지 삶의 이야기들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고 남아있어요. 어, 토마스 쿡 목사님은 그때 당시 연세로 육십삼 세 때에, 그러니까 지금 육십삼 세면 아직도 어디 가서 오빠 소리 듣고 형님 소리 듣는 그런 나이잖아요. 한참 전성기 아닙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 육십삼 세는 지금으로 따지면은 이 구십 세 이상 정도 되는 굉장히 뭐 당장 내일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연세입니다. 그런데 이 토마스 쿡 목사님께서 육십삼 세의 나이에 제자들 여섯 명을 데리고 스리랑카로 가는 그 배편에 몸을 실어요. 그런데 그 여행이 얼마나 고단했는지 이 토마스 쿡 목사님이 그만 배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어, 그 배에는 이 젊은 선교사님 부부가 타고 있었는데 어, 탈 때는 둘이 탔어요. 그러니까 결혼하고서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 그랬잖아요. 결혼하고 우리 신혼여행 기도원으로 가자.
음.
가서 우리의 앞날을 놓고 우리 하나님께 기도해보자. 그러니까 같은 결인 거죠. 우리 결혼했는데 신혼여행 스리랑카로 가자. 선교지로 가자. 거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을 주시는지 여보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봅시다. 둘이 탔는데 그만 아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이 젊은 선교사님 부부가. 그래서 탈 땐 둘이 탔는데 내릴 때는 혼자 내리게 되는 이런 비극적인 경험들의 이야기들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특히 그 아시아 최초로 세워진 감리교회에서 저의 마음을 끌었던, 저의 시선을 끌었던 한 가지는 이 교회 바닥에 선교사님들의 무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무덤이 대부분 젊은 선교사님들의 무덤입니다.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선교사님들. 그리고 선교사님 자녀들의 무덤. 특히 태어난 지 육 일밖에 안 된 그 선교사 자녀의 무덤을 볼 때 음. 저의 가슴이 이렇게 숙연해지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참, 음, 굉장히 어, 가서 많은 눈물도 흘렸고 이렇게 믿음의 명맥을 지키기 위해서 애쓴 우리 믿음의 선배님들에게 감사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여러분, 그 당시의 선교사님들은 거의 대부분이 옥스포드 대학교 출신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굉장한 인텔리전트들이었어요. 그리고 집안도 로얄 패밀리였고 굉장히 집안도 좋은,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 당시의 선교사님들은 충분히 그 나라에서 얼마든지 호의호식하며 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누리며 살 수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그 권리가 충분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사명 때문에 권리를 포기하는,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선택을 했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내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내가 나의 삶을 옮겨 나아가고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내가 나의 권리를 다 포기하고 그렇게 나의 삶을 강행하는 어, 이런 영적인 선택, 영적인 파종이 우리 믿음의 윗대에서부터 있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 세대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그 아름다운 삶의 열매들을 누리고 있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풍족한 상태에서 나의 마음대로, 자기 소견대로 삶을 선택했던 이 롯의 선택과는 전혀 다른 선택이라는 거죠. 어, 나비 효과라는 표현 잘 아실 거예요. 음, 이 나비의 작고 사소한 그 날개짓이 점점 점진적으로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켜서 지구 반대편에 큰 태풍을 불러일으킨다라는 이제 그런 과학적 명제이죠. 어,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하는 그 선택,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결과물을 가지고 오지 않을 수가 있지만 그 선택이 영적인 나비 효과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어, 심는 대로 거두는 것, 이 영적인 진리를 기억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롯처럼 영, 룻처럼 죄송합니다. 룻처럼 영적인 파종을 잘 하셔서 여러분들 인생을 기다리고 있는 그 보아스들, 보아스들과 아름답게 만나는 그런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은 선택의 연속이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의 궤적을 쫓아 그렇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선택, 영적인 파종을 해 나아갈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에 아름다운 영적인 수확을 이루어낼 수 있는 깨어있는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근데 이 한 집안의 가장인 롯이 미적거린 결과가 아내는 소금 기둥 되고 또 딸들은 음.
아, 소금 기둥.
이방 족속을 낳고 지금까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대적들의 이렇게 조상이 됐잖아요.
음.
근데 조금 빨리 롯이 아브라함에게 돌아갔다면 음. 결과가 좀 달라졌을까요? 이제일 목사님?
어, 이미 성경은 어, 롯이 눈이 좀 이미 갔다라는 걸 어, 창세기 십삼 장 십 절 말씀에
제가 발언하면 참 없어 보이는데 목사님 발언하면 되게 깊이가 있게 느껴지네요.
아, 그래요?
다르네요. 달라요.
기분이 살짝 나빠요.
<laughs> 어, 창세기 십삼 장 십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이미 음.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 그 땅을 바라보는데 여호와의 동산 같았고 같았고 이건 이제 롯이 느끼는 그 느낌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에덴 동산 같은.
여호와의 동산이 아니라 여호와의 동산 같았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미 눈이 가서 저기 가면 나는 너무 부자가 될 것 같아.
음. 음.
이미 롯의 마음 가운데 안목의 정욕을 통해서 들어온 그런 세상의 욕심과 그런 부에 대한 목마름이 견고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에게 돌아갈 리가 만무하지요. 그리고 이 소돔 땅에 들어가서 살았는데 거기 소돔이라는 그 필드 자체가 얼마나 죄악의 도성이었습니까? 뭐 동성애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많은 죄악들이 난무하는 곳인데 거기서 보고 듣는 것이 또 이렇게 통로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의 이 시선은요, 가치가 들어오는 그 창구가 됩니다. 인풋되는 창구가 된다는 거죠. 소돔성에 머물면서 거기서 보고 들었던 그 많은 것들이 마음의 견고한 진이 돼서 자리를 잡았는데 그걸 깨트리는 게 여간 어렵지 않은 문제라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돌아갈 리가 만무하죠. 그러니까 성경은 이 롯의 인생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경고하는 거예요. 반면교사 삼아라. 이렇게 살지 말라라고 그 모델의 전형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